화요일 아침 로마서 1장 8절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사도 바울은 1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해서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이 소개를 했죠. 그에 이어서 오늘 8절에서는 자신이 먼저 감사해야 할 일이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 감사의 내용이 뭔가 한번 8절을 읽어보시고요. 이 8절을 조금 정리를 해보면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자기 자신, 그러니까 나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봤는데요. 자, 8절, 9절까지 또 내일까지 우리 살펴볼 건데요. 자, 내가 내 하나님께, 내가 내 심령으로, 또 나의 증인, 내 기도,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주어로 설명하고 있는 게 등장하고 있죠. 특히 하나님을 표현할 때 어떤 멀리 계신 하나님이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표현보다는 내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자기 자신과 굉장히 친밀하신 분으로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그 인격적인 교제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을 때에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죠. 여러분, 이런 게 바로 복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 부르고 또 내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오늘 이 본문의 표현처럼 하나님과 그렇게 친밀하게 그렇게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표현할 수 있겠냐고요. 그러므로 오늘 이런 표현 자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드러내주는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무엇으로 말미암아 이게 가능해졌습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래서 내 하나님께 감사하죠. 내 하나님이 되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과 이런 친밀한 관계를 누리게 되었다라는 걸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감사의 이유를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좋은 평판을 얻게 되었다라는 점이에요. 자, 이건 이제 이후에 계속 나오는 말씀을 제가 오늘 좀 이 8절 안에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우리가 뭔가 신실한 사람이다, 신실한 좋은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것을 인정받을 때는 사실은 교회 안에서 먼저 인정을 받아야겠죠. 우리의 신실함을 드러내려면요. 뭐 세상에서, 사회에서 어떤 삶을 사는지 어떤 사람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그 신실함의 정도에 대해서는 교회 안에서 증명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좋은 평판을 얻고 있었다라는 것, 그 사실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두 번째로는 그 당시에 로마 사회는 이 문명의 중심지잖아요. 근데 이 로마에 그리스도인들이 존재하고 있는데 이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이 그 사회 속에서 좋은 평판을 얻고 있었다라는 것을 감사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첫 번째로는 사도 바울 자신이 좋은 평판을 받고 있음에 대한 감사였지만, 두 번째로는 모든 신앙인들이 이 로마 사회에서 인정받고 좋은 평판을 받고 있었다라는 것이 감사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나중에는 뭐 역사를 보면 이후에는 그리스도인들이 좀 많은 핍박을 받죠. 뭐 여러 가지 오해를 좀 받기도 했고요. 뭐 식인종이다, 근친상간을 한다, 뭐 이런 등등의 오해를 받았던 적도 있었지만, 그러나 오늘 이 로마서에서 표현하고 있는 걸로 보아서는 그리스도인들이 로마 사회에서 굉장히 좋은 평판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 말은 곧 무슨 얘기겠습니까? 그 로마라는 사회 안에서, 그 제국의 수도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어떤 생명력 있는 삶의 활동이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여러분, 불신앙으로 가득 차 있는 그 사회에서 좋은 평판을 얻게 된다라는 건요, 단순히 입으로 무엇인가를 말하고 고백한다고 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삶을 통해서 고백의 진실성이 드러나야만 가능한 거잖아요. 아무리 번지르르하게 좋은 말을 하고 좋은 고백을 한다 한들 그 사회에서 인정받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고백하는 삶이 실제 삶 속에서 드러나고 증명되었기 때문에 인정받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은 칼라 인쇄물이나 아니면 어떤 매체를 통해서 이러한 복음이 전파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없어요. 그 당시에는 그냥 사람과 사람을 통해서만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사는 방식과 그 생각을 통해서 전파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오늘 지금 본문에서 뭐라고 말씀하는가 보십시오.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대요. 오늘날에는 온 세상에 전파하는 거 너무 쉽죠. 그냥 매체를 통해서 보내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때는 그런 사회가 아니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전파되었다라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그러한 삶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로마라는 사회 안에서, 복음이 통하지 않는 그 사회 안에서, 신앙인의 성도의 신분증이 통하지 않는 그 사회 안에서 전파되었다라는 사실. 참 대단한 일이에요. 그분들이 정말 얼마나 치열하게 복음으로 살았는지를 알 수 있는 장면이죠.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사실에 대해서 감사를 하는데 누구에게 감사하느냐? 이렇게 살아줘서 고맙다. 이렇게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될 수 있도록 열심히 사니까 너무나 감사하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어. 이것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께 감사한다. 결국 그 영광이 누구에게로 돌아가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사람이 어떻게 얻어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는 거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인한 그 결과, 또한 행동, 행위, 생각, 이 모든 것들도 그 선물로 인한 결과물이에요. 그러므로 이 결과물로 인해서 나타나는 어떤 그런 상황과 여건과 환경은 결국은 누구에게로 귀결될 수밖에 없냐면 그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로 귀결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받으셔야 되는 거고요. 오늘날도 가장 좋은 효과적인 전도 방법이 뭐냐라고 한다면 당연히 관계 전도죠. 삶 속에서 복음을 전하고, 삶을 통해 복음을 전하고, 또 내 생각을 통해, 말을 통해, 언행을 통해서 전하는 복음이 가장 큰 효과가 있다는 건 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러한 복음 전파자로서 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될 텐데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오늘도 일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쓰시는 도구로 쓰임받으면 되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저를 선한 도구로 좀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를 통하여 이 복음이 전파되고 제가 살아가는 그 세상, 제가 살아가는 그 사회, 제가 살아가고 몸담고 있는 그 공동체 안에 이러한 놀라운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영광은 하나님만 받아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며 또 그러한 도구로 쓰임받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선한 도구로 사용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셔야 우리는 살아가고 주님이 하셔야 우리가 놀라운 복음 전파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그러한 도구로 사용해 주시고 그렇게 쓰임받는 우리의 삶을 통해 결국 하나님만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